안녕하세요. 스마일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laughs> 요즘 환절기 때문에 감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모쪼록 건강 관리 잘 하셔서 감기 안 걸리고 건강하게 이 가을 겨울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요, 화분입니다. 어여쁜 화분이 왔어요. 이거는 국산 여주 화분이죠. 롱분. 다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이 다리 보고 제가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초록색이고요. 이건 하늘색이고요. 이건 노란색인데요. 색상마다 크기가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이 하늘색이 좀 커 보이죠? 실제로 재보면 10.5cm가 됩니다. 하늘색은. 노란색은 거의 10cm가 되고요. 이 연두색은 9.5cm 정도가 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한 개에 12,000원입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죠. 네, 꽃 색깔이 좀 다른 것도 있고요. 이렇게 이뻐서 세 개를 가지고 왔는데, 요 빨간 포트는요, 몇 센치냐면요, 9cm예요. 안 재봐도 압니다. <laughs> 9cm에 높이가 9.5cm거든요. 그러니까 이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은 다 이 화분에 심을 수가 있는 것이죠. 사이즈도 좋고 예쁘기도 하고, 이렇게 심어서 선반 위에 올려놓으면 멋지기도 하고 뭐 일석삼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 연두색 화분이 사이즈가 제일 작다고 했잖아요. 제가 빌게이츠를 심어놨거든요. 아유, 흙이 묻었네. 이렇게 빌게이츠를 심어놨는데 화분이 클 정도예요. 이 빌게이츠가 몇 센치가 되냐면요, 6cm거든요. 6cm니까 이렇게 공간이 남아요. 9.5cm 화분에 6cm짜리를 심으니까 이렇게 공간이 남거든요. 그러니까 9cm 되는 풀분에 있는 아이들을 심어 놓으면 딱 사이즈가 맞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기 하늘색하고 노란색에는 뭐를 심어 줄 거냐면요, 레드노블을 또 삽목판에서 뽑았지요. 레드노블이 지금 진짜 색깔이 예뻐지고 있어요. 이 레드노블은 이 색깔에도 어울리고 하늘색에도 어울리고 노란색에도 어울리거든요. 그리고 합식을 또 해보고 싶어가지고 러블리 로즈를 또 삽목판에서 뽑아왔어요. 네, 러블리 로즈를 하늘색에다가 심어줘야겠어요. 그리고 레드노블은 노란색에 심어주겠습니다. 다리죠. 다리, 굽이 아닌 다리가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통풍이 되라고 구멍을 뚫어놔가지고 이렇게 놔두면 선반 위에 놔두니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요, 판매도 하고 심어보기도 하려고 색상별로 좀 가지고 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쁘잖아요. 일단 이쁘고 봐야 됩니다. <laughs> 이쁘고 봐야 돼요. 여기에다가 아이고 깔망을 깔아주고요.
네, 배수를 조금만 깔아주고요. 행복토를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레드노블이 이렇게 군생이에요. 이렇게 삐쩍삐쩍삐쩍 많이 올라왔죠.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줘요. 레드노블 정말 멋진 아이예요. 얘가 목대로 크기도 해요. 목대로 크면 또 자연스럽게 늘어지게 놔두면요, 엄청 이뻐요. 수형도 굉장히 이쁘게 자라거든요. 색감도 예술적이에요. 완전히 레드노블, 완전히 빨갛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집사들로부터 사랑을 받은 아이 레드노블. 요 아이는요, 가격이 3,000원이에요. 자구가 이렇게 있는데도 가격은 3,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어젠가요? 물을 줘가지고 <laughs> 축축합니다. 행복토가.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줄 거예요. 요렇게 이쁘죠? 이뻐요, 이뻐요. 네. 아, 이뻐요. 생장점 한번 보세요. 저는 생장점 보는 걸 즐겨 하거든요. 얘가 어떤 식으로 크는지, 네, 어떻게 물이 들어주는지 보기 위해서는, 네, 생장점을 좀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예뻐요. 생장점도 지금 이 생장점도요, 너무 사랑스럽게 생겼어요. <laughs> 이거를 이제 이 화분이 지금 10cm였잖아요. 10cm에다가 이렇게 군생을 심고 있는 거예요. 이 화분에 맞춰서 군생을 심고 있는 겁니다. 12,000원, 3,000원 하면 15,000원이네요. 이렇게. <laughs> 몸에 좋은 거 15,000원입니다. 15,000원. <laughs> 화분 가격도 좋고 다육이 가격도 좋고, 네. 그래서 얘는 좀 목대가 보여도 좋고요. 뭐 안 보여도 괜찮아요. 복토를 해줘 볼게요. 레드노블이 이제 앞으로는 더 빨개집니다. 이렇게 이제 꼭 상처 난 것처럼 이렇게 울긋불긋 하잖아요. 피멍이 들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줍니다. 어렵다고 하는 합식을 좀 해보겠습니다. 러블리 로즈. 이 화분이 제일 컸잖아요. 10.5cm. 그래서 합식을 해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러블리 로즈는요, 이게 제가 한번 잘랐어요. 적심해가지고 상복판에 심어 놨었거든요. 근데 얼굴이요, 이렇게 됐다 커졌어요. <laughs> 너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거를 5개를 뽑아 왔는데 한번 5개를 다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가 크잖아요. 키가 크면 한번 적심해 주는 것도 좋아요. 저처럼. 그래서 적심해 가지고 그냥 삽목판에 그냥 꽂아만 놔도요, 이렇게 뿌리가 내려요. 그리고 얼굴도요 더 커졌어요. 아유, 5개 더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화분이 커서 그래도 일단 5개 가운데로 몰려서 모아 모아서 5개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 손만 또 보일 것 같은데 얼른 심어 놓고 보여드릴게요. 짜자. 네, 됐습니다. 아이고, 됐어요. <laughs> 5개. 아이고. <laughs> 모른 척 해주세요. <laughs> 됐습니다. 요 앞에 있게 조금 안으로 들어가긴 했는데, 그냥 안 건들려고요. 괜히 건드렸다가 또 뽑아요. 그래서 요 빌게이츠하고 레드노블하고 러블리로즈는 이제 물을 실컷 줄 거예요. 레드노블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을 먹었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줄 거예요. 여기가 정면이거든요. 정면으로 온 애가 조금 키가 작아요. 됐어요. 뭐 알아서 크겠죠 뭐 지들이. <laughs> 아, 네, 대만족입니다. 합식이 이렇게 5개 가지고 헤맬 정도로 어렵긴 해요. 여러분께서는 헤매지 마시고 예쁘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물을 주러 왔습니다. 네.
빌게이츠 한번 보세요. 너무 연약해 보이지만 아주 강한 아이입니다. 병충해도 없고요. 정말 이가 잎꽂이가 잘 되거든요. 잎꽂이가 나오면요, 그 자구도 겁나게 성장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요 안에서 또 자구가 빼꼼빼꼼 나오고 있어갖고 분리도 되고 분지도 되고 자구도 잘 나오고 색감도요, 이렇게 연한 색깔, 이게 연노랑 빛으로 이렇게 색깔이 나오면서도요, 이렇게 빨갛게 또 립스틱 바르고 있는 거 보니까 또 핑크색도 나오는 모양이에요. <laughs> 게이츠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레드노블은 말해 뭐해요. 완전히 빨갱이가 되거든요. 네. 아, 그리고 러블리 로즈도 여러분 다 아시죠? 이 화분에 10.5cm, 지름이 10.5cm 되는 화분에 5개, 또 잎장이 많이 큰 아이 5개를 심어 보았는데 어때요? 이쁘죠? 12,000원짜리 화분으로 아침에 너무 기분 좋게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화분 자체도 아주 고급져 보이지 않나요? 선반 위에 한 줄로 쫙 있어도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어우, 욕심나는데요. 그래서 레드노블 물 한번 준 아이지만 그래도 한번 더 물 먹으라고 주었고요. 이렇게 화분도 씻겨주고요. 예쁘다. 고급지다. 그렇죠? 여주에서는 수제 화분이 있거든요. 너무 예쁜 아이들로 오늘 하루도 너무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이런 아이들과 함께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뵙겠습니다.
MZ. Black.